23학년도 이렇게 첫 학기 개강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방학을 건강하게 이렇게 보내고 새 학기를 맞이해서 또 우리 교수님과 우리 학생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2학년, 3학년, 4학년 우리 신학대학 학생들이 이 자리에 모인 줄 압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제 마음속에 있는 비전, 또 이런 하나님을 향한 강한 어떤 마음들이 함께 공유되고 나눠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한 청년을 <clears throat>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야곱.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쌍둥이죠? 네, 쌍둥이. 형제 중에서 이제 둘째로 태어나게 되죠. 그리고 야곱 하면 또 여러분 어떤 것이 떠오르게 되나요? 야곱. 질문도 제가 하고 답변도 제가 하고 <laughs> 어떤 그 꿈, 또 야망, 꿈, 야망, 또 어떤 경쟁심, 이런 것들이 좀 떠오를 거예요. 정말 그렇죠. 둘째로 장자로 태어나지 못하고 그 차자로 태어난 것이 정말 <laughs> 매우 억울한 사람이 이 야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만약 장자로 태어났으면 아버지의 가산을 다른 사람보다 두 배로 받으면서 성공의 기반이 될 텐데 하면서 억울했던 사람이 야곱이 아닌가 생각하고, 아마 우리 현대 사회에 야곱이 출생했다면 아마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있었지 않겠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성공을 위해서. 예. 결국 그 태어나자마자 그 형이 가진 장자권을 내가 빼앗아야지, 쟁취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호시탐탐 형의 약점을, 약한 시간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 그 진정한 형제의 어떤 우정이 있었겠어요? 그러니 형이 배고파하고 허기질 때 이거 줄게, 이거 장자권 다오. 이게 뭐예요? 팥죽이죠. 장자권 다오 해가지고 이제 바꿔서 장자권을 얻었어요. 지금 실제로 손에 잡히는 건 아무도 없어요. 오직 그 장자권 하나. 아마 서로 계약서를 썼다면 아마 문서로 좀 가지고 있었겠죠. 이제 그거 하나. 이 자기 삶 달라진 건 아직 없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아버지 속이고 형 속이고 해가지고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받죠. 그러면 인생이 이제 달라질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인생은 자기 뜻대로 이렇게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예? 야곱은 이 장자권의 계약서 하나만 있으면, 어쩌면 이 하나의 어떤 스펙 하나만 있으면, 장자권 있으면 뭔가 내 인생이 달라질 거야, 좀 나을 거야, 이런 강한 생각을 그래 이제 축복 기도도 받았는데 자기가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인생이 한마디로 꼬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출을 당하는 거예요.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이 형의 분노와 아버지의 분노가 심해서 있을 수가 없어요. 가출을 당해서 저 멀리, 저 멀리 타지의 하란의 외삼촌의 집에 이제 피난 가게 되는데요. 그 길이 너무 멀어서 광야에 홀로 먼 길을 가야 했어요. 여러분의 나이처럼, 여러분의 시간에. 그래서 이제 광야의 밤 시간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죠. 뜻하지 않게. 이런 길이 열리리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장자권을 취하고 기도를 받았겠어요? 여러분, 그 낯선 땅에 한번 떨어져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 길을 잃어본 적이 있나요? 미지의 세계에 한번 떨어져 본 적이 있나요? 야곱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너무 고독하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불안이 엄습해와요. 우리 광야에 지금 혼자 사막에서 떨어져서 이제 별 하나 별둘 하면서 불안을 달래고 있는 시간이에요. 아마 그 내가 야곱이었다면 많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 지배적으로 두려웠을 것 같아요. 미지의 세계에 대해. 과연 내가 가는 길에서 안전할까? 강도를 만나지 않을까? 그리고 외삼촌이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반겨줄까? 외삼촌은 어떤 사람일까? 그리고 나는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그 오만 생각이 들면서 미지의 불안, 현실적인 불안, 두려움, 이게 빠졌을 것 같아요. 지금 2023년에 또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정말 이 사회는 급변하지요. 급변합니다. 혹시 여러분 챗 GPT 하신 분 계세요? 아직이에요? 전 챗 GPT를 지금 쓰고 있어요. 이번에 그 입학식 하면서 환영사를, 난 성결대학교 총장인데 챗 GPT에게 환영사를 한번 써달라 이렇게 했더니 30초 만에 A4지 한 장으로 해주는데, 정말 상당한 수준에 만족할 만큼 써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입학식의 환영사를 GPT가 써준 걸 한 건 아니에요. 예, 참고해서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썼어요. 그 놀라운 세상에 오는 거예요. AI, 로봇, 빅데이터. 이 세상이 정말 급변하고 있어요. 그래 아마 여러분도 과연 신학과, 기독교육학과, 기독교육상담학과, 문화선교학과, 나는 여기 몸담으면서 내 진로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진로를 선택하고 앞으로 미래 사회는 어떻게 펼쳐질까? 정말 많은 생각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을 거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학번으로 얘기하면 79학번이에요. 학번으로 하면 여러분 선배니까. 그때도 고민을 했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에 비하면 뭐 저의 고민은 뭐 작은 거죠. 많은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야곱도 그런 심정 아니었겠어요? 그렇게 미래의 세상에 미지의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을 때, 고향을 떠나서 혼자 홀로 외로이 이렇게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다가오셔서 야곱을 만나주세요. 하나님 다가오셔서 만나주세요. 저도 하나님 만났어요. 저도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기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구체적으로 만났어요. 그래서 내 길을 수정하고 이 길로 왔는데 야곱도 하나님이 만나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위기의 시간에, 고독한 시간에, 광야의 시간에, 방황의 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거나 우리가 하나님에게 <clears throat> 다가가서 만나거나, 두 유형이에요. 하나님이 일단 만나주세요. 다가가도 만나주시고 힘들어 지쳐있을 때, 고독할 때, 불안할 때 다가오셔서 만나주시거나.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는 다가오셨어요. 하나님에게 나서고 찾아나갈 그런 영적인 수준이 아니었나 봐요. 하나님 다가오셔서 만나주셨어요. 다가오셔서 하나님이 만나주셔서 오늘 성경에 봤는데 딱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시는데 바로 이 세 가지가 두려움과 불안에 지배되어 있어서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미래의 자기 인생의 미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이 세 가지로 준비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 미래를 위한 신하고 저는 제목을 붙여봤어요. 이걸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로 현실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이길 뿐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미래로, 자기의 미래로 나아간다면 승리하리라고 믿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요, 사닥다리예요. 사닥다리. 저는 오늘 성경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사닥다리를 생각하니까 많은 것이 다가와요. 왜 하필 사닥다리일까? 야곱에게는 사닥다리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clears throat> 묵상했어요. 이게 성경 해석이에요. 자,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자기를, 나를 상징하는 대상이 있다면 여러분, 그게 뭘까요? 여러분에게 뭐예요? 저는 이렇게 부전공이 상담이에요. 심리학이에요. 상담인데 나를 상징하는, 나무로서 나를 상징하는 것은요, 느티나무예요. 예, 느티나무예요. 참 좋아해요. 어떤 동물로서, 나무로서, 어떤 사물로서 자기를 자기 투사적 동일시 할 수 있는 대상이 있는데요. 야곱은 딱 사다리예요. 하나님이 어쩌면 이 야곱에게 이렇게 딱 맞는 그 사다리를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주셨을까? 이 꿈속에 사다리 보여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 하나님이 이렇게 멋있는 재미있는 해학적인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느낀 거라니까요. 사닥다리. 여러분, 사닥다리는 어떤 거예요? <clears throat> 이사 다닐 때 그 아파트에 걸어놓은 사닥다리 보시죠? 땅에 사닥다리를 놓고 어떤 높은 집에, 어떤 나무나 집에 거기다가 걸쳐서 물건을 내리고 올리고, 그리고 아래서 한 계단 한 계단 해서 목적지에, 목표에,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사다리예요.
그러니까 야곱의 인생은요, 경쟁심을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경쟁심을 가지고 한 계단 한 계단 집념을 가지고 올라가서 남보다 잘 돼야 되고 남보다 성장해야 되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때로 형도 밟고 형의 것을 빼앗아 형을 받고 자기 원하는 골, 이 도달하고자 하는 이 성공지향적, 상승지향적 인생이 야곱이에요. 너무너무 맞는 거예요. 사닥다리 인생. 그런데 보통 야곱이 생각하는 사다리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다리는 달라요. 야곱이 생각하는 인생의 가치는 사닥다리인데, 성공인데, 야곱이 생각하는 그 사닥다리의 그 끝, 엣지, 그 끝은 뭐냐? 그냥 성공이에요. 부귀영화예요. 성공이에요. 남보다 2배, 3배 가져서 경제적으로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그런 목표지향적인 인생이었어요. 그런 인생을 꿈꿔서 지금 살고 있고, 그러다가 사닥다리 부러져가지고 추락해가지고 지금 광야에 떨어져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닥다리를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닥다리는 뭐냐? 세상에 하늘과 땅이 맞닿아 있는 사닥다리고, 그 사닥다리 끝에는 하나님이 서 계신 거예요. 자기가 꿈꾸고 생각했던 전혀 다른 그 끝을, 그 골을 봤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서 계신 거예요. 야곱아, 네가 그동안 꿈꾸던 인생의 가치, 목표, 그건 아니야. 너의 인생의 끝은, 너의 인생의 삶의 이유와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야훼 하나님이야. 나야. 내가 너를 보고 있었어. 하면서 하나님이 그 사닥다리 끝에 서 계신 거예요. 야곱이 많이 충격받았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아니구나. 인생의 주인은 나인 줄 알고 열심히 성공해서 경쟁해서 하면 성공하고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했는데, 인생의 주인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이구나. 이게 교정되는 시간, 이게 바뀌어지는 시간, 꿈속에서 만난 이 사닥다리예요. 야곱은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인생관을 받아들이고 교정하는 꿈속이에요. 미래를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신학대학 2년, 3년, 4년 이렇게 수학하는 동안 인생의 삶의 이유, 삶의 궁극적인 목적, 그것을 점검하시고 하늘과 땅이 연결된 삶, 열심히 살면 성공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성공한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전부는 아니에요. 그리의 성공과 열심 그 모든 것의 궁극적인 그 끝이 하나님의 목적과 일치해야 그게 진정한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사업가든 그것이 목회든 그 무엇이든 교사든 그 무엇이든 그 궁극적인 끝은 하나님이어야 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무엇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미래를 위한 신앙의 준비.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곱아, 이게 아니에요. 나는, 나 야훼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희 할아버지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삭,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고 이제부터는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야곱은 그동안에 고향 땅에서 아버지 어머니하고 사는 동안은 단언컨대 자기 하나님을 My God, My Lord, 내 주님, 내 하나님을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요. 그저 아버지가 예배할 때, 아버지가 기도할 때 참여해서 아버지 어머니하고 함께 예배하고 기도했는지는 모르지만 스스로 주체적으로 분리되어서 내 하나님, 내 인생의 하나님 야훼라고 불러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광야의 시간에 불안하고 두렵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신학대학에서 수학하고 공부하는 동안에 여러분이 그 무엇보다도 찾고 회복해야 될 게 뭐냐면 My God, My Lord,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하고 힘들지라도 정말로 인격적으로 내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그 하나님 부르고 그 하나님과 기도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열어간다면 우리 앞에 무슨 일이 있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어떤 방해가 있든지 하나님을 부르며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만 있다면 무엇이 문제겠어요? 야곱의 광야길, 앞으로 펼쳐질 20년 객지의 생활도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나의 하나님을 찾을 수 있나? 그 묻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이 총장도 나이가 60이 넘으니까 설교하다 보면 목이 마른다고. 하나님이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곱아, 너 두렵지, 불안하지, 어떤 일이 있을지 걱정스럽지. 그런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도와주고 너를 떠나지 않고 다시 고향 땅에 돌아와서 삶을 회복시켜서 축복의 근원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줄 거야 라는 언약, promise를 야곱에게 하시는 거예요. 그 야곱이 지금 두렵잖아요. 앞에 보이는 것 하나도 없지. 미래의 계획도 세울 수가 없지. 손에 잡을 수 있는 건 없지. 친구도 없지. 지지자도 없지. 눈에 보이는 거, 손에 잡히는 거, 인생의 기댈 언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참 좋아하는 게 그 복음성가 광야를 지나서 희주일 장진숙 자매의 그 광야를 지나서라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 가사 그대로 기댈 것 하나 없는 광야, 기댈 것 하나 의지할 것 없는 인생의 기반 하나 없는 홀로 던져진 광야길, 미래길, 이 야곱인데 하나님이 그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함께 해줄게. 그리고 지켜줄게. 그리고 너 축복의 통로가 해줄게. 라는 이 약속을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담대할까? 얼마나 마음의 위안이 되겠어요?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약속으로, 놀라운 언약으로 동행을 약속해 주었는데 야곱은 그 약속을 믿고 충분히 누리고 충분히 평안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미성숙한 부분이 있어요. 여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생의 믿음의 사다리가 아니라 자기 인생의 사다리 속에서 자기 노력으로, 자기 힘으로 여전히 인생을 만들고 구축하려고 여전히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돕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보면 외삼촌 라반이 한 수 위입니다. 야곱에게 한 수 위예요. 하나님이 훈련하는 방법은 놀라워요. 내가 뭐 잘하면 나보다 더 한 수 위인 사람 밑에서 우리를 담금질 하시는 거예요. 그 외삼촌이 품삯을 10번이나 변개해요. 쉽게 말하면 사기치는 거예요. 결혼에 대하여 한 번 사기치고 품삯 계약을 10번을 변개하여 사기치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워요. 얼마나 화나요.
그래서 야곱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안합니다. 삼촌, 염과 염소와 양들이 있는데 이 점박이 건 내가 하고 내 거고, 이 색깔이 이게 점박이가 아닌 양과 염소는 삼촌 거 해요. 그러니까 삼촌이 오케이 좋아. 왜냐하면 통계학적으로 점박이는 작거든요. 그러니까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야곱이 잔꾀를 낸 거예요. 어떤 잔꾀를 내느냐? 버드나무 이 가지를 꺾어다가 먹이 활동을 하고 샘 곁에서 물을 먹으면서 이제 번식하거든요. 그러니까 암수가 만났을 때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면서 그 그림자가 지면 점박이가 임신이 태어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뜨거운 장렬하는 태양 속에서 흔드는. 그런데 결과적으로요, 이 점박이들이 더 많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때 야곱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야, 삼촌이 이래 뭐 내 인간의 내 생각이, 내 방법이, 내 전략이 통한 거야 하면서 자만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수컷들, 점박이 염소, 점박이 양들의 수컷들을 경제학에서 나오죠. 보이지 않는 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이 수컷들 점박이를 몰아다가 암컷에게 인도해서 점박이가 많이 태어나서 야곱의 재산이 침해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우시더라고요. 오늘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버드나무 가지를 건들면서 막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인간의 이성과 경험으로 내 인생을 만들려고 막 하는 반쪽짜리 믿음이 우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도와서 재산이 번성하게 해주시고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하세요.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공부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미래로 나아가세요. 눈에 보이고 손에 잡혀서 이러면 되겠다, 이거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길을 향하여 가세요. 그냥 가세요. 하나님 도우세요. 그리고 비겁하게 인간의 생각을 동원해서 버드나무 가지를 흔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배반을 당해도 사기를 당해도 절대 여러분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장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급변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상이 급변하고 일확천금의 어떤 부자들이 탄생했다 이런 소리가 들릴 때마다 여러분 뭐 방어하고 흔들 필요가 없어요. 나의 하나님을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하나님이 주신 사닥다리로 간다면 결국 우리 인생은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미래의 신앙으로 하나님과 함께 공부 열심히 하시고 미래를 준비하신다면 후회함이 없는 신학대학의 4년의 삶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고 축복하고 신과대학 교수님, 우리 기독교 교육상담학과 교수님, 문화선교학과의 교수님들과 늘 머리를 맞대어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열심히 하시는 한 학기가 되시기를 바라요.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23학년도 1학기를 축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르치시는 우리 교수님 한 분 한 분 건강과 지혜로 함께 해주시고 또 한 학기 수업에 강의에 참여하는 우리 학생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축복해 주시고 실적 황하나 어려운 시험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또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험과 여러 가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학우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한 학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앞이 보이지 않는 미래 두렵고 불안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미래를 예비해서 주시는 믿음과 신앙으로 넉넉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